인천시와 인천사랑운동시민협의회가 인천경제자유구역청 대강당에서 인천 에이지 에이피지 시민서포터즈 활동 성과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시민서포터즈들은 지난 인천아시안게임과 장애인아시안게임에서 성화봉송 참여와 선수단 환영, 경기장 응원 등 대회 곳곳에서 열띤 활동을 펼쳤는데요. 선수들을 환한 미소와 따뜻한 정으로 격려하면서 대회를 모두가 함께 즐기는 축제의 장으로 만드는 데 앞장선 바 있습니다. 서포터즈를 비롯해 오백여 명이 참석한 이날 보고회에서는 시민서포터즈 민간위탁금 절감액 반납식과 오만 이천여 명에 대한 활동인증서 수여를 진행하고 우수 활동자 표창 수여, 활동 성과 보고, 서포터즈 활동 소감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시민 서포터즈 회원들은 어려운 시 재정 여건을 극복하는 데 적극 동참하기 위해 시와 협약한 사십억 원의 예산 중 이십육억 삼천삼백만 원을 절약해 이를 다시 시에 반납하는 놀라운 시민정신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경제자유구역청 일 층 로비에서는 서포터즈 활동 사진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시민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 시민 모두가 하나 되는 새로운 응원 문화가 조성된 것처럼 앞으로도 인천 시민들이 화합과 통합된 일체감을 보여주는 기회가 더욱 많아지기를 기원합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 육이오 전쟁과 월남전 등에 참전한 용사의 공적을 기리기 위한 무공수훈자 공적비가 인천 수봉공원에 건립됐습니다. 인천시는 팔 일 수봉공원에서 유정복 시장과 노경수 시의회 의장, 김재호 대한무공수훈자회 인천지부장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공적비 제막식을 열었습니다. 무훈수공자 공적비는 높이 십 미터 규모의 공적비 일식과 무공수훈자 삼천오백육십일 명의 이름이 새겨진 명각비 삼 식, 청동군인상 세 점으로 구성됐습니다. 공적비 건립비 삼억 육천만 원은 국비와 시비를 절반씩 투입해 마련됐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무공수훈자 공적비는 수훈자의 숭고한 정신을 계승하고 자유와 평화를 지키는 의지를 다지는 안보의 산교육장이 될 것이라며 국가유공자 유가족, 보훈단체에 대한 예우에 깊은 관심을 갖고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
다문화 시대 속 현대사회에서 중국계 사람들인 화교는 우리의 가장 오래된 이웃입니다. 인천시립박물관이 화교의 역사와 그들을 향한 시선을 유물과 사진을 통해 생생하게 살펴볼 수 있는 특별전 오래된 이웃 화교를 진행 중입니다. 전시회 일부에서는 한국의 화교가 유입된 과정과 인천 차이나타운의 형성 과정이 유물과 사진으로 나타나 있으며, 이 부에서는 초기 화교의 이주와 성장 과정, 그리고 그 속에서 발생한 갈등과 그들을 향한 시선을 보여줍니다. 또한 삼 부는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한국과 화교의 인터뷰를 문답 형식으로 풀어본 영상으로 여전히 남아있는 차별에 대한 인식과 앞으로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내년 이월 일일까지 펼쳐질 예정인데요. 본 전시가 우리의 가장 오래된 이웃인 화교와 다문화 시대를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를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